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미투브랜드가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지난 시간에 그 프랜차이즈 미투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근데 프랜차이즈 미투브랜드가 실패하는 이유, 그 시기가 지나고 이젠 티비 맛집들을 미투 브랜드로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실패하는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프랜차이즈 회사 관련해서 미투브랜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전 영상을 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이해를 좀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서로 개발을 안 하고 여기저기 걸 카피를 하면서 살아온 시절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 시대를 선도했던 리더 브랜드들도, 그 리더 회사들도 이젠 창조를 안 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이젠 더 이상 카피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피할 대상을 찾게 되는데, 그때 나온 그 대상들이 바로 티비 맛집들입니다. 뭐 생활의 달인이라든지 수요미식회, 뭐 생생정보통, 뭐 성공의 정석군, 뭐 이런 좀 자영업자들 성공한 그런 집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쨌든 그 집들의 특징들은 아무래도 대박집이다 보니까 멀리서도 사람들이 오는 곳일 거고, 그야말로 전문적인 메뉴, 메뉴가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전문적인 메뉴고 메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회사 입장에서는 그걸 카피하기가 쉽죠. 여러 음식들을 있어가지고 그걸 하나하나 다 카피해서 하기엔 좀 힘든데, 그거는 좀 어떻게 보면 전문성 있는 메뉴 한두 개만 카피를 하면 되는 거니까 프랜차이즈 카피 브랜드 레이더망에 딱 걸리게 되는 겁니다. 프랜차이즈 회사가 테레비에서 그렇게 히트를 친 그 맛집이 있으면은 그 맛집에 가서 정정당당하게 당신 아이템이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서 한번 사업을 한번 일으켜 봅시다, 뭐 이 정도로다가 어느 정도 좀 대가에 대해서 정당하게 지불을 하고 사업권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면 뭐 이런 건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아름다운 경우일 수가 있는데, 보통은 자기들도 똑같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남 떼어줄 생각 안 하고 내가 직접 개발을 해서 충분히 가맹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전에도 계속해서 그렇게 해왔기 때문이죠. 그 메뉴에 대한 사업성은 생활의 달인이 보여주고 그 광고 효과로 브랜드를 내는 건 프랜차이즈 회사들입니다. 카피하기 좋은 아이템들은 일단 에스엔에스에 안 올릴 수 없게 비주얼이 좋아야 되고요. 어, 메뉴가 적어야 되고 본사가 어, 그 뒤에도 뽑아 먹을 게 많아야 됩니다. 인테리어 비용이든 기자재 비용이든 물류 공급 비용이든 뭐든지 자연스럽게 뒤에도 한번 오픈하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모델이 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픽션이지만 예를 들어서 가맹 본사가 뽑아먹는 모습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비주얼 쩌는 그런 화덕 파스타 레스토랑 펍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좀 되게 고급진 뭐 셰프들이 일을 하는 어, 화덕이 딱 있어가지고 좀 대형 규모의 파스타 레스토랑이면서 펍을 함께하는 그런 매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일단 레스토랑이면 규모가 커야 되니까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 인테리어 수익으로다 일 차로다가 그렇게 수익을 냅니다. 그 다음은 화덕으로다가 피자를 굽든지 해야 되는데 화덕 비용이 이게 어마어마하겠죠. 기자재 비용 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화덕은 오븐이랑 틀립니다. 오븐은 오븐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오븐기를 우리 매장에 들여놓는 개념이면 화덕은 내 매장에 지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뭐 나중에 옮기지도 못해요. 거기 딱 고착화 시켜가지고 그 매장에서밖에 못 쓰게 되는 겁니다. 짓게 되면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쬐깐한 치킨 정도 구울 거 아니라면 아무래도 최소 수천만 원은 들어갈 거예요. 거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음식이 나왔을 때 음식을 따뜻하게 데워서 유지를 시켜주는 그런 인덕션 기능을 또 테이블 안에다가 내장을 시키게 되면은 더 가격이 up이 될 거고, 뭐 맥주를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뭐 테이블에 냉각 맥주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맥주 놓는 냉각 시스템을 갖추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테이블 가격은 일반 테이블 가격처럼 뭐 몇십만 원 하지 않을 겁니다. 뭐 몇백만 원 이상으로 갈 거고, 그 정도 또 경쟁력이 있어야 또 사람들이 또 사진도 찍고 장사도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그걸로 또 성공한 모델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비용적인 걸 계산을 하게 되면 그게 바로 본사에서 취할 수 있는 기자재 수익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직접 파스타나 피자를 만드는데 밀가루 사서 거기서 직접 만들어서 해라 이래버리면은 가맹 본사에서 먹을 게 없잖아요. 밀가루야 뭐 어디 뭐 슈퍼에서 사올 수 있는 거니까 본사에서 지속적으로 먹을 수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사에서 지정한 공장에서 밀가루 반죽, 생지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납품을 하게 되고, 거기에 들어가는 육수도 원팩으로 포장을 해 가지고 농축으로다가 가져다 주게 되면은 전체 매출에서 최소 사십 퍼센트 정도는 본사에 잡히는 매출이 되는 거예요. 화덕 두 개에다가 기능성 테이블 값만 합쳐도 한 일억 정도는 나올 거고, 비싼 기자재는 사실 할부로 깔아주는 일들을 좀 많이 합니다. 비싸니까 보통 뭐 창업자 입장에서도 이거 너무 비싸니까 좀 깎아주세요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당연스럽게. 그러면 깎아주기는 뭐 하니까 그래도 당, 지금 당장은 목돈이 안 들어갈 수 있게 할부로 해주겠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카드 할부나 어쨌든 할부로 깔아놔야 이것도 사실 계약상 본사가 좀 유리한 부분이긴 한데, 보통 홈쇼핑에서 뭐 값비싼 물건이긴 하지만 뭐 몇백만 원 하는 거더라도 뭐 안마기라든지 정수기 뭐 이런 거 팔아도 할부로 많이 깔잖아요. 삼십육 개월 뭐 오십 개월 막 이렇게 장기 할부로 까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러면 그렇게 다달이 들어오는 할부 금액이 모여가지고 회사 고정비를 충당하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가맹점을 개설을 하는 거는 한 달에 몇 개가 들어올지 모르지만 가맹점 개설한 거에서는 꾸준하게 할부 대금이 들어오니까 매달 나가는 직원들 인건비라든지 임대료 이런 고정비를 충당하는 역할을 그것들이 해줄 수 있는 겁니다. 할인도 안 해주고 그러면서 어느 정도 좀 싸게 몇 개월 무이자로 할부를 해주니까 혜택 주는 느낌도 나고, 어차피 그 할부 기간 지나면 그 기계라는 게 그 당시에나 그렇게 비싸지 몇 년 지나면 이게 사양이 오래돼 가지고 어차피 똥값 되는 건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어, 할부로 주게 되는 겁니다. 일억을 삼 년 할부로 삼십육 개월 나눠서 낸다 해도 한 달에 이백팔십만 원씩 기자재 할부값으로 본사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걸 기자재로 수익을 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화덕은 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중고로 팔 수도 없는 거고, 테이블은 또 그 매장에서가 아니면 또 딴 데서 쓸 수가 없는 테이블이기 때문에 어쨌든 둘 다 내가 폐업을 해버리면은 그냥 싸그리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폐업도 쉽게 못하는 일종의 구속력을 가지고 그렇게 계속해서 매장을 운영할 수 있게끔 그런 그림이 되는 겁니다. 만일에 매출이 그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하루에 삼백만 원 매출이 나는 매장이라고 한번 가정을 하고, 그럼 한 달에 일억이라는 매출이 나는 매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 중에 일억 매출의 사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이 어, 본사로 들어오게 되고요. 기자재 할부값이랑 로얄티를 뭐 매출의 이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기자재 할부값 뭐 이백팔십만 원하고 로얄티 이 퍼센트 해가지고 만 이백만 원 돈 합하게 되면은 그 도합 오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사천오백만 원이 일단 한 달에 본사가 얼마 남기는지 몰라도 사천오백만 원이 본사로 입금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것보다 훨씬 더한 방식으로다가 체인 사업을 했던 그런 브랜드들이, 그 유명한 브랜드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업을 하다가 몰락한 레스토랑 브랜드였는데 뭐 그 이름까지는 얘기는 안 하고요. 어쨌든 가맹점주들의 정말 피눈물 나는 사연들을 들으면 그 업계에 있는 제가 들어도 사실 좀 기가 막힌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프랜차이즈 회사가 그 맛집을 벤치마킹을 하지만 사실상 성공하기가 무척 힘듭니다. 오늘은 그 맛집들을 카피한 브랜드들이 성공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데, 왜냐면 그 맛집이 맛집이 돼서 티비에 나온 이유는 그 집에서 팔고 있는 면, 그 어떻게 보면 면 하나, 반찬 하나, 하 하나하나가 주인장이 직접 밀가루로 반죽을 해서 숙련된 사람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만든 거기 때문이에요. 공장에서 반죽을 해서 유통 과정을 거쳐가지고 가격이 높아져가지고 유통 마진 붙여가지고 가맹점에 공급을 해서 된 게 아니라 처음서부터 그 원재료 가지고 숙련된 달인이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맛도 좋겠거니와 일단 밀가루값만 들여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한번 가공을 해서 들여온 생지보다는 훨씬 더 단가가 쌉니다. 육수나 소스도 직접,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어쨌든 직접 만드는 거기 때문에 주인장의 노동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맛도 좋지만 단가가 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한 그 맛집들의 달인들은 원재료비를 아끼질 않습니다. 마늘 하나라도 뭐 어차피 갈아야 되는 마늘이지만 간마늘 다 갈아가지고 돼 있는 거 안 사고 마늘 상태 하나하나 확인해 가지고 통마늘 사가지고 간마늘을 직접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간마늘은 좋은 마늘, 나쁜 마늘 구분 없이 갈아지기 때문에 어, 고수들은 그런 그 디테일한 상황까지도 다 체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스나 면이나 육수는 주인장의 정성과 시간으로 어, 준비하지만 식재료는 최상품으로 준비를 하기 때문에 실제 원재료 가격이 어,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노동력을 많이 투입을 했는데도 원재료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식재료가 비싸기 때문에 원재료 값이 오르는 겁니다. 다른 가맹점들처럼 유통 마진, 유통 거품이 들어가가지고 식재료 가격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진짜 좋은 걸 쓰기 때문에 식재료 원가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게다가 그 달인이라는 사람들이 직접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달인은 일반 사람 한 명으로 계산을 하면 안 돼요. 혼자서 진짜 일당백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 세 명 몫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건비도 다른 매장에 비해서는 덜 들이고 하는 셈인 거고, 맛집들 가보면 다 뭐 자리 좋은 곳 보셨나요? 가보면 진짜 자리 별로 안 좋은 곳 많잖아요. 가게 자리가 다 안 좋은 자리임에도 사람들이 몰리는 건 그만큼 월세가 싸기 때문에 그 월세, 그 임대료에 들어가는 비용을 재료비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유입이 되는 거고, 직접 건물을 소유하신 분들도 꽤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영을 하기에 임대료 부담이 덜한 곳이 많은 겁니다. 종합해보면 그 달인의 짬뽕이라고 한번 예를 들어보면 최고의 식재료를 쓰고 인건비를 덜 쓰고 임대료도 낮고 직접 모든 것을 매장에서 뭐 밤을 새든 뭐 새벽부터 나오든 매장에서 직접 제조를 하기 때문에 그 최고의 짬뽕을 팔천 원이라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다 팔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달인의 짬뽕을 카피한 프랜차이즈 가맹점이라고 한다면 최고의 식재료를 쓰다간 단가를 도저히 못 맞추잖아요. 그리고 소스랑 육수랑 뭐 밀가루 생지랑 다 본사에서 그렇게 마진을 붙여서 팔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유통 거품이 생기게 되는 거고, 직접 가공이 된 제품을 가기 때문에 이게 또 하나하나 그 과정마다 부가세라는 게 생긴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그냥 채소 받으면은 채소는 부가세가 없잖아요. 그냥 시장에서 원재료 사면 되는 거니까. 고기도 그냥 받으면 뭐 그냥 정주에서 사면 되는 건데, 그 시장에서 사면 되는 건데, 근데 실제로 그 고기를 가지고 다른 데서 사입 못하게끔 약간의 양념을 통해 가지고 공장에서 가공을 하게 되면 여기서 가공품이 되기 때문에 부가세가 발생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각 재료들마다 부가세가 하나하나씩 다 붙게 되면서 유통 거품, 유통 마진 폭들이 점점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 걸로다가 식재료 원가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 전에는 달인의 집은 식재료 원가 자체가 진짜 좋은 걸 쓰기 때문에 높은 거고, 여기는 유통 거품과 유통 마진을 붙이기 때문에 식재료 원가가 올라가게 되는 거고, 이건 완전히 틀리게 되는 거죠. 같은 식재료 원가라고 얘기를 해도 말이죠. 또한 달인과 같은 그런 운영 내공이나 그런 스킬이 없기 때문에 인건비도 다른 달인의 맛집보다는 더 써야 되는 거고, 또한 달인처럼 몇 년에 걸쳐서 진짜 수십 년에 걸쳐서 자리를 잡는 게 아니라 빨리 단기간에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대박 내는 그림을 빨리 만들어야 이게 출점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기 때문에 안 좋은 자리 안 들어가요. 좋은 자리 들어갑니다. 좋은 자리 들어가야 빨리 사람들이 모이고 장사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그 좋은 자리는 권리금이나 임대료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겉모습은 달인의 맛집과 똑같이 만들 수는 있는데 같은 퀄리티로 팔려고 하면은 팔천 원이라는 금액으로는 절대 못 팔고 최소한 일만 원을 넘게 팔아도 별로 점주들은 남는 게 별로 없을 거고, 좀 퀄리티가 떨어지면서 팔천 원이라는 금액을 똑같이 맞추게 되면은 정말 소비자들이 먹었을 때는 형편없는 맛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비주얼로다가 처음에는 어느 정도 사람을 끌어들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 단골이 생기기가 좀 힘이 들죠. 그러면서 점점 더 외면을 받게 되고, 외면 받으면 가맹점 출점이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고, 가맹점 출점이 어려워지면 본사는 기존 가맹점에 더 투자할 이유가 없게 되는 겁니다. 다른 아이템으로 새롭게 브랜드를 또다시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남게 되는 가맹점들은 서서히 사라져 가게 되는 겁니다. 남아있는 가맹점은 어떻게 보면 버려진 고아가 되는 거예요. 미투 브랜드는 사실 태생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투 브랜드가 아직도 각광받고 창업자들에게 계속적으로 관심을 받게 되는 이유가 해마다 스무 살짜리 대학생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처럼 새로운 창업자들이 해마다 쏟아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그 타겟으로 탄생한 브랜드들이 그 미투 브랜드들이고, 적어도 십 년의 프랜차이즈 흥망성쇠를 확인하지 않고 본인이 확실하게 알고 느끼지 못한다면 결국 안 좋은 이야기를 들어도, 제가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도 눈앞에는 사실 잘 되는 것밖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나만은 다를 거라는 그런 생각으로 또 미투 브랜드를 또 선택을 하고 어, 출점을 하게 됩니다. 눈앞에서 줄을 길게 서고 막 그런 걸 보게 되면 일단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나? 막 이렇게 좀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는 법이거든요. 이거 하려면 정말 누구도 빨리 해야 될 텐데, 그래야 나는 뽑아 먹을 텐데, 이런 식으로 또 초보 창업자들은 또 조바심이 좀 심하잖아요. 또 그런 식으로 조바심을 내면은 또 그런 조바심 내는 모습, 그런 것들 또 전문가들이 보면, 보면 아는 거니까 그걸 또 쪽 빨아먹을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거죠. 모쪼록 초보 창업자들을 노리는 그 미투 브랜드들, 카피 브랜드들, 초보 창업자분들이 좀 똑똑해져야지만 이런 브랜드들이 없어지고 이런 관행들이 없어지고 정말 건강한 그런 창업 시장으로 발전이 될 겁니다. 모쪼록 초보 창업자분들이 이런 미투 브랜드들이 어떻게 확장이 됐고 어떤 식으로 소멸이 되어 갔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아시고 어, 앞으로 창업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